그러므로 진정한 교회란 우리가 입으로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물론 그렇게 하지만 우리의 깨끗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귀중한 축복이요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전도를 해야 하는가? 선교를 해야 하는가? 이 주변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서 이 놀라운 축복을 얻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자기의 사랑하는 부모님이나 형제들 가운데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 얼마나 참 억울한 일이며 고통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저희 교회 제가 경험한 내용을 한 가지 소개해드리면, 우리 교회 어, 그 당시는 김민의 집사님이었는데 그 지금은 권사님입니다. 그분의 아버지가 계셨는데 김원용 박사라는 분이 그분의 아버지인데, 그분은 서울대학교 대학원장을 하시고 어, 한국중앙박물관 관장도 하셨던 분입니다. 그분은 일찍이 미국에 오셔서 공부를 하고 서울대학에 가서 그런 일을 하신 고고 미술 역사를 전공하신 분인데, 이 김원용 박사님이 어, 마지막에 말년에 어, 폐암이 걸려가지고 어, 치료가 거의 불가능한 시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그 사위 박동수 장로님이 의사이기 때문에 미국에 와서 한번 진단을 받고 치료받는 것이 어떠냐 해서 미국에 오셨댔습니다. 그래서 얼마 동안 계실 때 저희 교회가 비엔나에 있을 때, 어, 이분이 조용히 우리 교회 다락이 있는데 거기 와서 예배를 드리고 조용히 내려와서 집으로 가시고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집에 찾아가서 한번 예배를 드리고, 어, 복음에 대한 내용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어, 원래 불교에 심취한 분이 되어가지고 자기의 호를, 어, 부, 그 불의 부처라고 하는 불자 삼불 선생이라 그래서 부처를 세 번이나 그렇게 이름에 삼불이라고 할 정도로 심취한 분인데, 이분은 불경만 읽었을 뿐만 아니라 성경도 읽었는데 신약 성경 요한계시록 마지막 십구 장, 이십 장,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나가면 생명책이라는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까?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영원한 천국에 가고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자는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간다. 이 대목에 와서 불교적인 사고방식으로 나는 기독교를 믿지 않겠다. 하나님이 사랑이라면 자기를 안 믿는다고 이렇게 무자비하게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지는 사람은 나는 그런 것이 기독교라면 나는 믿지 않겠다. 하나님이 사랑이라면 자기를 안 믿어도 용서해 주셔야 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에 완전히 마음을 접고 있었습니다. 물론 미국에 와 있는 동안 교회 몇 번 나오셨지만 그 마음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미국에서도 치료가 안 되어 결국은 한국으로 돌아가 병세가 점점 짙어져서 마지막에는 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지경에 그 당시 김민혜 집사님은 지금 권사님이신데 아버지를 어떻게 해서라도 천국에 보내드릴 사명과 책임을 느끼고 서울대학병원에 입원 중에 계실 때 한국에 나가서 곁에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힘을 썼습니다. 대학병원에 입원되어 계실 때 제가 전화로 한번 통화도 하고 기도해 드렸습니다. 마지막에는 힘이 다 진해져 가지고 말로는 대화가 불가능한 지경에 이르렀을 때 노트에다가 말을 써주면 또 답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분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 그 제자들 중심으로 어, 책을 만들었는데 그 책에 김민혜 권사님이 어떻게 자기 아버지가 마지막에 구원받았다는 내용을 쓴 책을 한 권 가져와서 저에게 주었습니다.
긴 대화를 듣지도 하지도 못하시던 아버지와 가족들이 대화 수단으로 사용하였던 노트에 출판된 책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김민혜 권사님 이렇게 노트에 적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인간의 노력으로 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순전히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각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다만 한 일은 자신이 죄인이며 그 죄는 오직 예수님만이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마음을 여는 일입니다. 결단하시고 영접하면 은혜로 믿음과 구원을 얻게 됩니다. 라고 써드렸다. 감사하게도 아버지는 이것을 보시고 더 이상 반박 안 하시며 지금껏 기독교는 독선적이라고 생각해 왔는데 이치가 그렇다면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젊은 남녀가 한눈에 서로 반해 사랑하듯 무조건 사랑하여 믿음까지도 은혜로 주신다는 데는 무슨 더 할 말이 있겠는가라고 답글을 써 놓으셨다. 더없이 연약한 믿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한번 택한 백성을 버리지 않으셔서 아버지로 하여금 내가 대신 드린 영접 기도에 아멘 하시고 예수 영생 감은 무극이라는 글씨마저 손수 써주시고 돌아가실 수 있도록 해주셨다. 어렵게 찾은 예수님 놓지 마시고 꼭 의지하셔서 좋은 데로 가시라는 당부에 아버지는 거의 혼수 상태인 중에도 여러 번 고개를 끄덕이셨다. 끝까지 자손들 마음에 부담을 안 주시고 찬송가 가운데 돌아가신 아버지가 분명 지금 예수님과 천국을 거닐고 계실 것을 믿으며 귀한 아버지를 주신 내게, 귀한 아버지를 내게 주신 하나님께 무한히 감사드린다. 마지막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분이 한학자이기 때문에 한문 글씨로 마지막에 쓴 글씨인데 어, 이게 이 글씨를 김민혜 권사님이 액자로 만들어 와서 저한테 주신 걸 제가 카피한 잘 안 됐는데, 야소라는 말은 우리 한문으로 예수를 야소라고 씁니다. 야소, 영생. 예수님이 영생을 주시니 감은, 그 감사한 은혜는 무극, 한이 없다. 예수님이 영생을 주시니 그 감사한 은혜는 무극하다, 한이 없다, 끝이 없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생각해 보면서 만약에 하나님 나라 가서 그 아버지가 딸이 천국문에 들어오는 것을 볼 때에 그 감정이 어떻겠느냐. 사랑하는 딸아, 내가 죽음을 앞두고 숨을 다투는 그때 네가 나에게 찾아와서 예수님을 소개해 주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마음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해서 내가 이 영광스러운 곳에 와 있다. 그 증거로 내가 야소 영생 가문 무극이라고 하는 글씨마저 남겨놓았지. 사랑하는 딸아, 정말 감사하다. 오늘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교적인 사명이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할 그 사람들, 땅 위에 사는 동안에는 나름대로 편히 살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는 영원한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예배란 우리의 깨끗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즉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히지 않도록 하나님을 지극히 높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는 왕국을, 하나님의 왕국을 사모하라는 말씀입니다. 나라에 임하옵시며 종말론적으로 오실 하나님의 나라를 고대한 마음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은 완전하며 모든 불의와 고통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의로 다스리시는 영원한 왕국을 항상 기다리면서 살아서 어떤 고난도 억울함도 불합리함도 참고 그날이 오기까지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주께서 임하시느니라. 이와 같은 종말론적인 신앙으로 현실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것이 예배의 귀중한 행위라는 것입니다. 나라에 임하옵시며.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불공평한 나라, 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직한 자가 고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은 영원한 천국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나라가 임하옵시며 하나님의 왕국을 사모하라. 그 땅에 갈 때에는 모든 이런 것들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러나 진정한 예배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예배입니다. 십 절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 하나님이 뜻하시는 길이라면 나는 어떤 일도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예배자의 태도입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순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직 겸손한 자만이 순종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하셨을 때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때 예루살렘 성전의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찢어져 둘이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바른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전도하여 그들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선교의 바른 동기입니다. 그러므로 선교는 각 나라와 족속과 모든 방언에서 하나님을 예배자들로 세우는 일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그러므로 존 파이퍼 목사님은 Let the Nations Be Glad라는 책에서 선교의 궁극적인 목적은 열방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참된 예배자로 세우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먼저 진정한 예배자의 삶을 살면 둘째로 온전한 예배자에게 하나님은 육신의 필요를 공급해 주실 것이니 구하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십이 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십삼 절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약점과 우리가 무엇이 필요하며 우리에게 가장 요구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아시고 온전한 예배자로 하나님을 섬기면 너희가 이 땅 위에 사는 동안 필요한 것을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것인데, 인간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예수님은 세 가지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첫째는 일용할 양식, 둘째는 죄를 용서받고 용서하는 것, 셋째는 마귀의 시험에서 벗어나는 것. 이 세 가지가 우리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다. 다른 것 다 있어도 이 세 가지가 없으면 인간은 행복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주님께서 무엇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가를 아시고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죄 용서받은 걸 위해서, 사탄의 시험에서 승리하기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생활의 필요를 충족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 이하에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은 광야에서 매일 아침마다 만나를 나리워 주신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매일매일 믿음으로 살라는 훈련이었습니다. 안식일을 위하여서만 쉬고 육 일에만 일을 양분, 이틀분의 양식을 공급하였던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훈련, 특수한 훈련 기간에는 굶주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물질의 복을 주시고 형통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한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에 필요한 양식을 공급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에게는 물질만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평안이 없는 사람은 지옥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은 영적인 화평을 가져오는 죄 용서함을 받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는 것이 내 죄사함을 받는 조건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의 엄청난 죄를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으니 우리도 마땅히 남을 용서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만약에 우리 마음에 누구를 용서하는 마음이 없으면 이 가슴에 맺혀 있어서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행복하지 않고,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내 마음에 누구를 미워하는 것이 마음에 나를 사로잡고 있다면 행복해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큰 죄를 지은 자인데 우리를 용서해 주셨다. 마태복음 십팔 장의 비유는 하나님께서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죄를 용서해 주었다는 비유를 하십니다. 일만 달란트는 그 당시나 지금이나 계산을 해보면 어느 정도의 빚인가? 이 종이 주인에게 일만 달란트 빚을 졌는데 하도 액을 하기에 주인이 다 탕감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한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그런데 육천 개가 일만 개가 되는 육천 곱하기 만을 한 그것이 전체 탕감받은 것인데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해 주지 못해서 때렸을 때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책망한 내용입니다. 일만 달란트 빚을 갚으려면 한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 육천 일을 일을 해야 한 달란트 갚을 수 있습니다. 일만 달란트를 갚으려면 일만 곱하기 육천을 하면 삼백육십오 일로 계산하면 한 십육만 사천 년 정도, 십육만 사천 년 정도를 일을 해서 주인에게 다 갚아야 갚을 수 있는 것인데, 자기에게 백, 백 일, 한 삼 개월 정도 빚진 자를 용서해 주지 아니한 이것에 대한 책망입니다. 우리에게는 엄청난 이 값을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갚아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의 은혜로 죄 용서함을 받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지 못하면 영원한 지옥에서 영원토록 고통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인간에게 가장 축복된 요소가 뭐냐? 인간에게 가장 축복된 요소는 우선 먹어야 하니까 일용할 양식, 즉 우리의 삶 속에 육신에 필요한 것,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위하여 남의 죄를 용서해 주어서 내가 받은 죄 용서가 너무 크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어서 항상 마음이 넉넉한, 그리고 세 번째는 사탄의 유혹을 이기는 것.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여기 악이란 악한 자 곧 마귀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악한 사탄에게 유혹을 받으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사탄의 유혹을 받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삼손, 가룟 유다, 그리고 가룟 유다는 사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여 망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 인간이 세상에 사는 동안 가장 필요한 것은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죄의 용서를 위해서, 그리고 마귀의 시험에서 승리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라. 내가 너희에게 주시리라. 이 세 가지가 없이는 복된 인생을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는 동안에 마귀의 유혹에 걸려서 물론 넘어지지, 넘어질 수밖에 없었던 저였지만은 마귀의 유혹에 걸려서 정말 씻을 수 없는 죄를 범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사탄의 유혹을 받아서 용서받기 힘든 죄를 범했다면 여러분들이 가진 명예와 여러분들이 가진 행복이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 인간이 가장 필요한 것은 우선 먹어야 사니까 자기의 직장, 자기의 직업, 자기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신다. 죄를 용서받았으니 남의 허물을 최대한으로 용서하라. 그리고 악한 사탄에게 시험에 빠져 넘어지지 않게 기도하라. 이 세 가지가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종말론적인 소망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물론 이 부분은 고대 사본에는 없으나 다른 사본에 삽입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고대하는 성도들의 종말론적인 신앙 고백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이 다가 아니다. 아무리 내가 성공하고 잘 되더라도 여기가 영원한 고향이라는 생각을 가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하나님, 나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이 세상에서 행복을 누리지만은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고 살겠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십삼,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고백한 대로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요한계시록 칠 장 십일 절에 보면 천국의 찬양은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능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도다. 그러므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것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와 같은 영원한 천국의 소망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의 신앙으로 사는 것이 가장 복 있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성공해도 그 성공에 온전한 만족을 두지 말고, 혹은 자기가 실패해도 그 실패에 온전한 절망을 두지 말고, 이 세상은 나그네와 같은 세상인 고로 우리가 일주일 vacation 하는 동안에 어려움도 있지만 집으로 돌아가면 편히 쉴 수 있다는 소망을 가지는 것처럼, 그러므로 주기도문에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은 바른 예배자로 살라. 둘째는 바른 예배자에게 땅에서의 축복을 약속하신 것이다. 일용할 양식, 사람 사이의 화목과 사탄의 싸움에서 승리를 구하라는 것. 마지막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영원한 소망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진정한 사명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모르고 사는 멸망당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와 선교가 우리의 최대의 과제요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이 주기도문에, 주기도문에서 나오는 인생의 철학, 인생의 원리를 가르쳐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로 살게끔 하는, 이것이 이 교회의 이름 그대로 큰 사랑. 우리는 평범한 사랑이 아니라 그레이트 러브, 큰 사랑, 이 사랑을 모르는 자들에게 전하는 이 사명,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주기도문의 축복이 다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며 무엇을 위해서 일하며 어떤 소망을 가지라고 하는 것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큰사랑 선교교회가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여, 이 주변에 이 교회를 통해서 구원받아야 할 사람들이 아직 많이 있는데 저들을 이 교회로 인도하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